안녕하십니까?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 교육장 오정호입니다. 현대의 교육은 교육지원청이나 학교 자체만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학생들의 교육이 마을과 더불어 함께 일어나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에서는 마을과 더불어 학생들의 행복한 성장을 일구는 동두천 양주교육으로 비전을 정했습니다. 학교와 마을이 제안하는 학교 간 연계형 혁신학교, 초중고 연계 마을교육 클러스터, 학생이 소개하는 선생님의 좋은 수업 등 마을과 함께하는 동두천 양주의 빛깔 있는 교육활동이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교육청은 마을 속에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을 일구고 마을의 인재가 되어 후손들도 마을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교육을 실현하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와 마을이 제안하는 혁신학교. 학교와 마을이 제안하는 혁신학교는 학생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 학교와 마을에서 제안하는 혁신교육 아이디어를 교육 공동체가 함께 실현해 혁신학교의 성장과 발전을 모색하는 사업입니다. 현재 보산초, 생현초, 동두천초가 학교 간 연계 제안 학교 유형에 선정되어 학교끼리의 상생과 발전을 위해 서로 연계 협력하여 새로운 혁신학교의 상상과 도전을 구체적으로 실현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새 학교는 구도심에 위치한 학교로서 학생들의 학력은 떨어지고 가정 형편도 어렵고 학생들의 자존감도 낮아지는 현상이 많이 발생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 새 학교가 힘을 합치게 되었습니다.
보산초, 생현초, 동두천초가 운영하고 있는 연계형 혁신학교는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첫째로 전학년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의 기초학력 향상이라는 기본 토대에 세 개교 동학년별 연합 전학공을 통해 공동교육과정을 연구 기획하여 실제 현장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각 학교별 특화 교육을 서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보산초는 다문화 교육을, 생현초는 레고와 코딩, 드론 교육을 지원해주고 있으며 동두천초는 뮤지컬 교육을 각 학교별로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셋째로 교육 새 주체 교류를 활성화하고 있습니다. 교사는 연합 전학공을 통해, 학부모회는 동두천초의 교육협동조합을 거점으로 하여 세 개교 학부모들이 정기적으로 교류하고 있습니다. 학생자치회는 세 개교 자치회가 학기별 한 번씩 공동 프로젝트를 기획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등대 교육협동조합.
지혜등대 교육협동조합은 원래 우리 지역의 작은 마을 도서관으로 운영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운영상의 어려움이 있어서 마을 교육의 전환점으로 좀 바꿔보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교육협동조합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지혜의 등대 교육협동조합은 현재 동두천 초등학교 교직원과 학부모님, 지역사회 위원들이 조합원으로 구성되어 있고 인근 학교와 연합하여 학부모 연수를 진행하였고 학부모 독서 동아리, 학생들의 경제교육 체험의 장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특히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의 갈등조정 협동조합과 협업을 통하여 교사, 학생, 학부모의 회복적 대화 모임을 제안하여 치유와 회복의 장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초중고 연계 마을교육 클러스터. 초중고 연계 마을교육 클러스터는 교육과정 마을 캠퍼스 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지리적 접근성이 우수한 초중고가 연계하여 공동교육과정을 운영하면서 진로진학 역량을 강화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올해는 이담초, 생현중, 동두천 중앙고 연계, 신지초, 양주 백석중, 양주 백석고 연계 마을교육 클러스터가 시행되어 마을이 배움의 울타리가 되고 학생이 삶의 지평을 확장시켜 나가는 교육을 실시하였습니다.
이번에 제가 코딩 캠프에 참여했는데 알고리즘, 치즈 스틱, 햄스터 로봇 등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배우는 재밌는 시간이 되었어요. 고등학생 멘토형의 친절한 설명과 최첨단 고교시설을 경험하며 저와 같은 친구들이 다음에도 이런 캠프에 꼭 도전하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저희 학교가 융합공학교과 특성학교이면서 인공지능 교육 선도학교이다 보니까 인공지능 개발자가 꿈인 저와는 굉장히 잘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역의 후배들이 이런 좋은 교육과정을 좀 더 빨리 경험한다면은 자신의 꿈을 좀 더 빨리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어요. 제가 멘토멘티 활동을 하면서 가장 크게 느꼈던 것이 제가 누군가를 가르쳤다는 사실에 굉장히 크게 다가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2학기 때 있을 캠프는 좀 더 잘 준비해서 멘티 학생들을 맞이하고 싶어요.
학교안 마을 학교 프로젝트. 학교안 마을 프로젝트는 교육과정 마을 캠퍼스 지구 사업의 일환으로 관내 11개 일반고가 모두 참여하여 우리 지역의 문제를 학교 교육과정과 연계하여 연구, 실천, 제안하는 프로젝트입니다. 지역사회 교육문화산업 지원 및 마을교사 연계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는 경제 동아리를 통해 학교 앞 마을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경기섬유종합지원센터 그리고 한국섬유소재연구원과 협력해서 섬유산업을 중심으로 한 지역경제 분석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그리고 강연을 듣는 도중 버려지는 옷들로 인한 환경오염의 문제가 심각하게 인식되어서 2학기에는 리사이클링 옷을 홍보하는 챌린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노력이 양주가 섬유산업의 중심지가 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선생님의 좋은 수업을 소개합니다. 2021 동두천 양주 우리 선생님의 좋은 수업을 소개합니다는 관내 중고생 누구나 참여하여 배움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학습 자신감이 생기며 자신의 꿈과 미래를 상상해 보았던 수업에 대한 에세이를 제출하는 공모전입니다. 45편의 에세이를 통해 우리는 학생과 교사가 함께 만들어가는 수업이 희망인 미래교육을 봅니다.
선생님께서 주제 선택 행복 수업을 통해서 행복이란 무엇인지 그리고 행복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게 해주셨는데, 처음엔 제가 학교 수업이 좀 두렵고 좀 어렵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선생님께서 칭찬이랑 보상을 통해서 자신감을 좀 높여주셔가지고 그 점이 좋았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제가 학교에 적응을 하고 좀 더 성실한 아이가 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동두천 양주교육청에서 학생들이 소개하는 좋은 수업 공모전이 있다는 것이 참 신선한 변화라고 생각했습니다. 당연히 수업의 주체는 학생이고 학생이 눈높이에서 바라보는 배움에 대한 이야기는 교사인 저에게도 큰 가르침이 되었습니다.
동두천 양주교육지원청은 우리 아이들이 마을과 더불어 행복한 성장을 일구는 삶의 배움터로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